지금 새벽 4시 반입니다. 상쾌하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가
아, 강아지가 많이 짖네.
물지는 않는데 처음에 가서 냄새를 맡아요.
네. 들어갈게, 들어갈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걸 문을 열어놔도 되나? 셰프님이 오실 텐데.
손을요. 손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등으로 대. 그럼 얘가 냄새를 맡거든요. 그럼 괜찮은데. 아이씨.
<laughs>
야,
지금 몇 살인가요?
얘가 한 8살 정도 될 거예요.
8살이요?
다 먹었냐, 너 간식?
지금이 4시 반인데 원래 이렇게 매일 일찍 준비하세요?
네. 일찍 나가서 준비를 해야지. 방송도 6시 해야 되고 하니까.
무슨 방송을 6시에 하는 거죠?
라이브로 물건을 만들어서 과정을 보여드리고 판매하는 방송이죠. 라이브커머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하래.
평소에 잠은 몇 시간 정도 주무시는 거예요?
보통 한 5시간 정도 자는 것 같은데.
5시간이요?
네. 네, 저는 강북구 수유동에서 장미원 시장이라고 하는 재래시장에서 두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이원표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 이거 두부 가게를 시작한 거는요, 2000년 12월 26일.
지금 한 23년?
근데 23년
아, 엄청 오래되죠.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연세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방송 중에도 가끔 나오는데요.
네.
70년 개띠라고 밝혀주셔가지고.
70년 개띠요.
네, 70년 개띠. 저희가 원래 주 판매가 시장에서 판매를 하고, 그리고 식당이나 이런 데 이제 납품도 좀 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온라인 판매를 시작을 하면서 라이브 커머스도 같이 시작을 한 거죠.
이거 평소에도 가게까지 걸어가세요?
평소에는 이제 좀 시간 절약을 해야 되니까 <laughs> 오토바이 주로 이용을 하고요.
네. 아, 오늘 촬영 때문에 걸어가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이제 또 같이 가셔야 되니까
가게까지는 한 몇 분 정도 걸어서?
한 뭐 5분 안팎이죠. 여기가 저희
이렇게 일찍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면 시청자들이 많나요?
저도 처음에는 없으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새벽반들이 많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장미원 시장이라는 곳인데요. 위쪽으로는 북한산이 있고요. 경전철이 생기고 하면서 시장이 자연스럽게 이제 형성이 되었고요. 골목형 시장입니다.
그럼 두부 사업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시게 되신 건가요?
아니죠. 저희가 여기가 가게가 세 번째예요.
첫 번째는 혹시 어디에서 하셨어요?
첫 번째는요, 당고개 전철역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네.
4호선 종점이었는데 거기서 한 3년 정도 하다가 장위동에 있는 장위골목시장 거기서 한 10년 이상 했었죠.
음.
여기 옮긴 지가 한 4년 좀 넘었죠.
아, 여기 오신 지는 4년쯤.
네.
매일 이렇게 오픈 준비를 하시는 건가요?
그쵸, 매일.
주말에도 하시나 봐요.
네, 주말에도 하고 있어요. 예, 두부 만드는 기계죠.
두부 만드는 기계요?
네, 두부 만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두부 만드는 기계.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요?
여기서부터
얼마 정도예요?
가격이요?
네.
가격이 많이 올라서 대형 차 한 대 값.
대형 차 한 대 값이요? 뭔가 경고음이 들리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이제 온도가 저희가 이제 100도로 설정을 하거든요.
아.
콩은 이제 끓는 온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온도로 설정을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거기까지 올라가면 더 이상 이제 끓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전원이 다 꺼지는 거죠.
음. 좀 많이 더우신가 봐요.
그렇지.
<laughs>
네, 오늘 습도도 높고, 저보다 더 흘리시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뭐 습관이 돼서 또 가게 오픈 준비는 다 됐고요. 그러면 이제 또 방송 준비를 해야 돼서.
라이브 커머스를 이렇게 시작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두부 만드시는 업종들이 그런데 새벽에 일찍 만들고 낮에는 좀 시간이 남아요. 그러니까 낮 시간에 좀 뭘 할 게 없을까 뭐 이렇게 고민하다가 우연히 또 이런 걸 듣게 돼갖고 라이브 커머스라는 게 있구나 해서 켜놓고 이제 그 고객들하고 소통도 하고요.
아.
뭐 수다도 떨고 또 일상도 공유하고. 어서 오세요. 두부 드릴까요?
상계동에서 사셨나 봐?
당고개.
당고개. 나 당고개에서 이사를 왔어.
아, 거기서 저는 거기 한 20년 전에.
거기서 우리가 45년 살다가 여기 이사 온 지 몇 년 안 됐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내내 사다 먹지.
아, 그랬어요?
4호선 얘기를 하더라고.
네, 맞아요. 거기 있을 때 엄청 시끄럽잖아요.
어, 그랬어.
지하철 지나가고 할 때.
예.
거기서 이사 오셨구나.
어, 그랬구나.
아,
<laughs> 보기 봤을 텐데.
그러니까.
예.
네, 안녕하세요. 여기다가 손 한번 넣어보실래요? 한 1분 정도 넣어주면 이렇게
와, 차가운데요? <laughs>
굉장히 차가워요, 물이. 시간 한번 재보세요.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넣어서
1분도 못 버티겠는데요?
이거 1분 못 버텨요.
와, 너무 차가운데?
네.
와. <laughs>
저희가 두부를 만들면 굉장히 따뜻하잖아요. 뜨겁잖아요. 저희가 택배를 보내거나 하기에는 온도가 적합하지 않아요. 2.2도 돼 있죠. 그러면 5도씨 이하 냉장 유통할 수 있는 온도가 되니까 택배를 보낼 수가 있는 거죠.
라이브 방송도 매일 이렇게 하나요?
저희 라이브 방송은 택배가 나갈 수 있는 <laughs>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하고 있습니다.
딱 6시에 키는 이유가 있나요?
이게 시간을 좀 고정해 놓고 하게 되면 저도 이제 준비하기도 좀 용이하고요. 보시는 분들도 아마 고정으로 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일정한 시간을 하게 됐죠.
방송을 되게 쉽게 이제 준비하시네요.
방송이라고 단어로 생각을 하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사실 크게 뭐 준비하고 그럴 건 없어요. 왜냐하면은 만들면서 그런 과정들을 이제 보여드리는 거라 뭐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이 삼각대에다가 카메라 이 정도만 준비하셔도 뭐 기본적인 준비는 되는 거거든요. 원래 이제 온라인 판매를 하다가 라이브로 이제 전화 같이 이제 병행을 하는 게 크게 차이는 없잖아요. 어차피 택배로 물건이 나가는 건데 라이브에 대한 부담감만 없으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그럼 방송으로 주문을 하면은 배송은 언제쯤 나가나요?
저희가 이제 매일 두부, 순두부, 콩국을 이제 매일 만들거든요. 2시 이전까지, 3시 이전까지 주문하시면 그날 만들어서 이제 그날 보내드리는데 다음 날 받으시죠.
아,
방송 준비라는 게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작업하는 거 그거 그냥 간단히 카메라로 볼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해 놓고.
이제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만 팀장님, 콩가콩가 안녕하세요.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로 찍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램지동님, 콩가콩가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콩가콩가는 무슨 의미예요?
판매자 등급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실버가 됐거든요. 실버가 됐는데 여러분들이 아침 인사를 좀 해보는 게, 만들어보는 게 어떠냐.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저희 이게 주재료가 이제 콩이잖아요. 콩하고 두부명가에 가하고 따서 콩가콩가가 어떻게 했느냐, 최종적으로 선정이 돼서 콩가콩가로 정하게 됐습니다.
아, 오.
지금은 이제 콩물이죠. 콩 두유 원액을 끓인 거고요. 여기에다 이제 간수를 넣고 섞으면 두부 순두부가 이제 완성이 됩니다.
아, 이게 순두부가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좀 있으면 순두부가 되고요. 굳으면 지금은 이제 액체잖아요.
방송을 하시면서 이렇게 자리를 많이 비우셔도 돼요?
이제 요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소리도 있고 이제 또 만드는 과정이 끝나면 조용해지니까 그때 또 소통도 많이 하고요.
이렇게 작업도 하시고 라이브 방송도 같이 하시는데 힘드신 점은 없으세요?
그렇게 뭐 힘든 점은 없고요. 약간 정신이 없어요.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되다 보니까 두부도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설명도 해야 되고, 또 수다도 좀 떨어야 되고, 손님 오시면 두부도 팔아야 되고.
진짜 시간을 엄청 알차게 잘 쓰시네요. <laughs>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방송하시다가도 중간중간 이제 두부를 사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제 새벽에 운동 갔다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오해하시는 게 지금 이렇게 김이 나면 바로 두부가 되는 줄 아시고 와가지고 뜨끈뜨끈한 거 달라고 하시는데, 이 시간에 사실 그 뜨거운 두부가 안 나와요. 오늘도 두부가 잘 나왔습니다. 끝부분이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 이제 두부가 완성이 된 겁니다. 얘를 좀 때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과정들을 이제 같이 보여드리고 하니까 재밌어 하시는 것 같고, 또 신선함을 또 느낄 수가 있죠. 1시간 정도면 두부 순두부로 이렇게 변하니까 너무 가까이 붙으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순두부가 나왔고요. 얘는 100도까지 끓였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되고요. 어때요?
와, 너무 뜨거운데요?
<laughs> 뜨겁죠? 굉장히 뜨거워요. 네.
여기에 두부 자주 사러 오시나요?
네.
아, 진짜요?
네, 저 순두부.
딱 방금 만들었는데 딱 어떻게 아시고.
근데 어제 요보다 조금 일찍 왔더니 안 나왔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몇 시간 정도 둬야 두부가 되나요?
네, 거의 뭐 한 3시간 정도 보시면 돼요. 물이 이제 쫙 빠지면서 단단한 두부가 되는 거죠. 오늘 작업이 이제 거의 마쳤고요. 아, 용블리니, 용블리블리, 콩가콩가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우, 좀 떨어져서 찍어요. <laughs> 너무 들어와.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원이님, 보행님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까 깜깜할 때 방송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거의 뭐 엄청 환하네요.
네, 편하죠. 지금 9시 반이라 이제. 네, 이제 9시 반에 저희가 끝나면 간단히 아침 먹고요. 그리고 저희 딸하고 이제 와이프하고 출근하거든요. 딸은 알바를 하는 거고 저희 와이프는 이제 같이 일하는 거고. 식사들 하셨어요? 제가 저 아침마다 애용하는 떡집.
아, 아침마다 떡을 드세요?
시간도 없기도 하고 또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음.
떡 어디 갔어요?
인절미?
네.
바로 떨어질까요?
우리 여기 상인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완전 대박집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이 시간에 원래 떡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바쁘신가 봐요. 회장님, 작업 시간 좀 지켜주세요.
예.
9시 반인데 말이야.
정말 진짜 우리 장미원시장에 진짜 완전 hot place. 진짜 완전 제가 장면시장이라서 그러니까 <laughs> 아니 진짜요.
그만하세요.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되게 하늘이 되게 이쁘죠 지금.
와.
여기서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보이거든요.
와.
변화가 이쁘죠, 산이.
이렇게 온라인이랑 오프라인 판매하시면 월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나오나요?
아, 저희가 온라인 매출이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라서 거의 뭐 한 90% 가까이 그립이 온라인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데, 전체 온라인 매출은 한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사이고요. 그리고 여기 매장에서 판매하는 거는 한 2천만 원 안쪽. 그렇게.
사장님 놀러 오셨네요.
네, 저기 우리 장미원시장 저기 막 인스타에 좀 올리려고요.
<laughs> 혹시 라이브커머스 안 하세요?
저도 요즘 좀 생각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제가 여기서 장사한 지 한 25년 됐는데 진짜 어려운 줄을 몰랐어요, 이게 사업에.
아, 진짜요? 네.
근데 코로나 때 이후로 이게 진짜 너무 어려워가지고 우리 두부명가 사장님이 좀 권해줘가지고 지금 많이 심각하게 고민하고 이제 해보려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아,
코로나 이후로 소비자들이 소비 패턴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좀 해야겠다. 네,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권해 주셔가지고 저도 좀 생각 중입니다.
화이팅!
파이팅! 네.
네, 시장 사람들에게도 이제 막 라이브 커머스를 추천하고 그러시나요?
이제 라이브 커머스를 하려면 일단 온라인 판매, 택배가 우선 선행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가능한 집들은 제가 권유를 하죠. 관심들은 굉장히 많으세요. 저희 때문에도 그렇고 온 동네가 지금 택배 박스가 하도 많이 쌓이니까 지나가면서도 물어보시고 그래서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지금 이 시장에선 사장님만 진행하고 있는 건가요?
라이브 커머스는 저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항상 떡만 드시는 건 아니죠, 아침에?
뭐 라면 먹을 때도 있고 시리얼? 시리얼 먹을 때도 있고.
새벽에 이제 소통도 하시니까 덜 심심하시고 그러시겠네요.
네. 그러니까 먼 친구들이 옆에 있는 느낌. <laughs> 주부 친구들이 옆에서 막 빨래한다 그러고 뭐 신랑 늦게 들어왔다 그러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느낌이어서 재밌어요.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은 주문이 많이 안 없고 화요일하고 목요일.
주문이 많이 없고 화요일하고 목요일 날 주문이 많으시구나.
이번 주에는 이제 휴가철이어서 이번 주에 제일 주문이 적고 지난주에 나간 건데
진짜 많네요.
지금은 이제 아침에 했던 거 청소하고요.
엄청 꼼꼼하시네요. <laughs>
단백질이다 보니까 하다 보면 이렇게 조금씩 남을 수가 있거든요. 다 딱 제거를 해야지. 얘는 닦은 거야?
안녕하세요. 혹시 두부 사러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 한 번만.
아니요. <laughs> 와이프.
사장님이 언제 가장 멋져 보이세요?
항상 멋있죠.
오.
그러면 힘들게 일하는데 멋있죠.
진실을 얘기 안 하네.
<laughs>
아, 항상 멋있지.
안녕하세요.
아,
혹시 사장님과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딸이에요.
평소에 이렇게 부모님 일 자주 도와드리세요?
제가 평일에는 거의 나와 있어요.
주로 무슨 일을 도와드리세요?
주문 들어오면 제가 정리하고 주소 입력 같은 것만 제가 하고 있어요.
가족분들이 이렇게 옆에서 많이 일을 도와주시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네. 아, 이게 또 혼자서는 안 되니까 같이 해주니까 뭐 고맙고요. 또 없으면 아예 일 자체가 안 되니까. 와이프는 뭐 계속 같이 일을 해왔고, 네, 딸이 요새 조금 시간이 돼서 많이 도와주고 있죠.
알바비는 챙겨주신
알바비는 제가 넉넉히 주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알바비 넉넉히 주시나요?
아, 알바비는 잘 챙겨줘요.
뭐라고?
잘 챙겨주시나요? 이게 아침에 만든 거죠.
네. 물을 한번 뿌려줘야 돼서.
물을 왜 뿌려줘야 돼요?
아, 이게 뜨거우니까 바로 뒤집으면 이게 색이 노랗게 변해서.
네. 이거 소면 말고 조금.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네.
<laughs> 오늘 뭐 사가신 거예요?
콩물하고 콩국수 해 먹으려고.
네. 아, 진짜요?
<laughs> 네네.
여름이라서 근데 더워가지고 <laughs> 해주시려고.
네네.
그 그립의 원래 회원님이신데
진짜요?
누구세요?
이 동네 사셔갖고 뭐지?
누구세요? 아, 이쁘게 하고 올걸. <laughs> 엄청 많이 사 먹어요. 두부 뭐 이거 그다음에 이 콩국수 제가 사서 먹은 거는 그건데 다 맛있어.
길 건너 사시죠?
네. 맞아요.
그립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안 돼요.
<laughs> 혹시
<laughs> 신비주의, 신비주의. 안 돼요.
그립은 언제부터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제가
오래되셨대요.
네.
작년인가 재작년 말인가 그럴 거예요.
또 다른 셀러님들 채널 혹시 뭐 자주 보세요?
네.
홍천찐빵.
찐매니저, 홍천찐빵, 주주 언니. 가겠습니다. <laughs> 많이 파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그립 팬분들이 자주 오시네요. 이렇게 아까도 계셨는데.
네. 가까이 계신 분들은 이렇게 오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죠. 대부분 멀리 계시긴 하지만
지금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옥상에 이제 저희 창고가 있는데요. 거기 박스 재고 좀 파악해야 돼서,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한 번씩 올라오면은 더워도 되게 보기가 좋아요. 사계절이 다 보이니까 눈 올 때도 좋고, 또 이렇게 여름에 햇빛 쨍쨍하고 맑은 날도 진짜 좋거든요.
안 무거우세요?
이거 가볍죠. 한 손으로 드는데. 요것도 처음에는 이제 사이즈가 컸거든요. 그랬더니 저희 방송할 때 회원님들이 불편하다, 스티커 꺼서 불편하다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그럼 줄이겠습니다 해가지고 또 막상 의뢰를 해가지고 디자인을 해보니까 줄여도 크게 문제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립이라는 자체가 쌍방향 소통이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대답해드리고 또 요구사항이 있으면 이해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저희가 얼마든지 바꿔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그립의 장점이자 매력이죠. 두부 넣었어?
포장 부자재 값이 상당히 많이 들 것 같은데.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보통 장사할 때 많이 팔면 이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laughs> 많이 팔면 손해 같아요. 지금 좀 약간 조정을 하고 있는데.
진짜 되게 꼼꼼하게 포장해 주시네요. 사모님 안 계실 때 사모님 자랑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저희 집사람은요, 마음이 굉장히 순수하고 고와서 마음이 굉장히 이쁩니다. 그게 매력이죠.
물량이 없다고 하셨는데 물량이 꽤 많은 것 같은데요.
아, 이건 모양 장난이죠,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이건 장난이에요?
네, 장난이에요, 이건. 이 정도면 애교죠, 뭐. 그죠? 네, 그럼요.
오늘 그립다큐 첫 촬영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네. 굉장히 감사한 느낌이고요. 제가 뭐 한 게 있겠습니까? 그냥 나름대로 열심히 한 것뿐이라.
사장님처럼 이렇게 자영업자분들이 많으실 텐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자영업자분들 요새 많이 힘드시죠? 저도 마찬가지지만 새로운 도전을 겁내지 마시고요. 현실이 어렵다고 너무 처지지 마시고, 현실은 늘 바뀌는 거고 또 우리는 앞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렵고 힘들다고 뭐 그냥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듯이 조금 더 힘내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도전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장님에게 있어 그립은?
저에게 있어서 그립은 제2의 창업? 기존의 틀을 유지하면서 1+1 할 수 있는 그런 제2의 창업적인 그런 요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일정이 있으시다고.
네, 또 저녁에 상인대학 교육도 있고요. 운동을 포기하고 또 가야죠.
<laughs>
촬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부명가도 그립씁니다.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